직장을 해버렸으니까 그래서 그분들도 다 관찰하고 있어요. 이거 진짜 정상적으로 왔나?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아마 한국도 똑같을 거예요. 지금 되게 관광 투어가 지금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문제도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식당 갈 때 만약에 어떨 때 서빙하는 분이 조금 안 좋게 했다. 그럼 좀 여러분 조금 이해해 주세요. 왜냐면은 지금 많은 식당들이 직원이 없어요. 직원이 없어. 항상 우리가 식당 갈 때요. 거기에 있는 사람들 뭔지 아세요? 가이드 혹시 아는 사람 있어? 조금 소개해줘. 왜냐면 이분들 지금 있죠. 이분들 있죠. 다 서비스 업체 안 해요. 다는. 그러면 여러분 타이베이시니까 여러분 지나갈 때 보면요. 여기 대만에서는 옛날에는 배달, 음식 배달 여기가 없어요. 배달 문화가 아니에요. 한국에는 배달 문화잖아요. 배달 문화. 그래서 우리가 손님 모시고 한국 갈 때 어떨 때 호텔 도착하면 어떨 때 치킨 시켜 먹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한국에서 치킨 시켜 먹어도 가격이 되게 비싸요. 옛날처럼 아니야. 15,000원, 10,000원 그러면 그냥 하는데 그걸로 또 더블로 뭐 또 돈 내야 되잖아요. 보내는 그거. 그래서 대만은 아닌데 배달 문화가 아닌데 이 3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배달 문화가 생겼어요. 배달 문화. 그래서 여러분 지나갈 때 보시면은 오토바이 타가지고 박스 뒤에 있죠. 박스가 놓는 거. 그러면은 핑크 색깔, 그 팬다 그려져 있는 거, 푸판다라고 해요. 또 초록색, 검정색 하는 거, 우버 이트. 이것이 바로 배달 문화예요. 그러면 이 젊은 사람들 다 어디 갔나? 다 이 배달 문화로 가버렸어요. 오토바이 배달로 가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실제로 제일 어려운 게 서비스 업체. 이 서비스 식당 어디 가도요. 직원들이 구할 수 없어. 하면 어떨 때 주말 되면 뭔지 아세요? 식구들 다 나와서 해요. 초등학교 학생들까지 나와서 될 수 있으면 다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직원들이 지금 문제야. 그래서 대만에서 호텔도 있죠. 직원 못 구해요. 지금 뉴스에도 나왔는데 월급도 많이 주고 뭐 옛날보다 있죠. 그 뭐야 혜택 같은 것도 많이 주는데 지금 사람 없어요. 그래서 심지어 뉴스에 나온 건 뭔지 아세요? 부장 한국.